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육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로 십구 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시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다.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네, 오늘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장면, 네, 바로 이제 우리가 그것을 기념해서 종려주일을 지키죠. 바로 이제 그 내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제자들과 함께 입성하는데 어, 나귀 새끼를 타고 이제 입성을 하시죠. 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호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시느니라 이렇게 어, 환호, 환호를 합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그러면서 사람들은 예수님이 입성하는 것을 보면서 어, 한 사람을 생각하는데 그게 누구냐면 마카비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역사에서 어, 굉장히 중요한 사람인데 한, 한 백육십 년 전에 비씨 백육십 년 전 경에 있었던 어, 그런 사람입니다. 어, 그 당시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어, 알렉산더가 죽은 이후로 헬라가 네 개의 왕조로 이제 나눠졌어요. 그, 그, 그 밑에 있던 장군들 네 명에 의해서 네 개로 이제 분할되어서 어, 다스리고 있었을 때인데, 그 시리아의 이제 셀류쿠스 왕조, 그때 이제 어, 그 왕조의 팔 대 왕인 어, 안티오쿠스라는 사람이 이제 어, 왕이 되어서 다스릴 때인데, 안티오쿠스 사 세는 정말 역사상으로 가장 잔혹한 왕이고 어, 뭐 적그리스도에 비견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 얼마큼 이스라엘에게 어, 학정을 했고 정말 폭력을 행사했고 어, 정말 말로 못할 그런 일을 했는지 어, 정말 사람들이 고개를 설레설레 저을 정도로, 그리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어, 안티오쿠스 사 세에 의해서 죽게 됐습니다. 어, 예루살렘에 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는 그 예루살렘 성전에 제우스 신, 신상을 세우고 또한 돼지를 잡아서 가장 그 동물 중에서 이제 부정하게 여기는 그 돼지를 잡아서 제사를 지냈던 사람이 바로 어, 안티오쿠스 사세입니다. 그리고 어, 율법을 금지하고 그 다음에 제사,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걸 금지하고 어, 그리고 어, 할례도 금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그 자기 아이를 할례를 하다가 걸리면은 그 아이를 죽여서 그 아이를 그, 그, 아, 그 아이의 목을 그 부모의 목에다 매달아서 그 다니도록 그렇게 했는 아주 그냥 잔혹한 그런 왕이 바로 안티오쿠스 사세입니다. 그리고 온 이스라엘 땅에 어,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 거기에 이제 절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대해서 어, 이거는 절대로 안 된다 해서 이제 모딘이라는 지방의 제사장으로 있었던 어, 맛디디아라는 그 제사장이 자기의 다섯 명의 아들들과 함께 이제 무력으로 투쟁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 투쟁의 지도자, 이제 그 다섯 명의 아들 중에서 유다라는 사람이 초기 이제 혁명 지도자였는데, 어, 굉장히 뛰어난 그 능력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 뭐 지금으로 말하면 게릴라 전술, 전술 뭐 이런 쪽에 굉장히 탁월한 사람이었고 전쟁을 어, 자로 싸움에 능한 그런 사람이어서 이제 망치라는 그 뜻의 이제 마카비라는 별명을 얻게 됐습니다. 그래서 유다 마카비라고 하는데 이 사람이 어, 그 계속해서 이제 게릴라 전술을 통해서 어, 어, 계속 승리하고 그래서 예루살렘, 그 더럽혀진 예루살렘, 그, 그 마카비 안티오쿠스 사세에서 더럽혀진 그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이제 탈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으로 이제 말을 타고 입성하는데 그때 예루살렘 성에 있던 많은 군중들이 종려나무를 들고서 환호했습니다. 그 마카비를 환호하면서 어, 맞이했죠. 그래서 어, 그 마카비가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고 그리고 어, 예루살렘을 성전을 다 깨끗하게 이제 어, 정결케 했습니다. 그, 그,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성을 어, 회복하고 다시 이제 이스라엘이 어, 계속해서 이제 무장 투쟁을, 투쟁을 통해서 어, 독립을 하게 되는데, 어, 그 비씨 백육십사 년경에 그 백육십사 년에 어, 마카비와 이제 어, 그 혁명군들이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고 어, 몇 년 뒤에 이제 완전히 이제 예루살렘을 탈환하고 어, 군, 어, 군세, 군사적으로 이제 정치적으로 이제 독립된 그런 나라로 인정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한 백 년 정도를 어, 이스라엘이 독립된 상태로 있었는데, 어, 그, 그 하스모니안 왕조라고 합니다. 이 그 마카비와 이 그, 어, 그 형제들이 있었던 그 지역이 바로 이제 하스모니안 지역이라고 해서 하스모니안 왕조라고 하는데 한 백 년, 백 년 정도를 이스라엘이 어, 독립된 상태로 있었던 것이죠.
어, 근데 이제 지금, 어, 사람, 군중들, 그 예수님이, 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것을 보고 있는 그런 군중들은 바로 예수, 예수님을 보면서 그 마카비라는 사람을 떠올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 마카비에 의해서 이스라엘이 백 년 동안 독립이 됐던 것처럼 이제 우리도 이제 로마의 압제에 의해서 너무나 힘들고 괴로운데, 아, 바로 로마에서 우리를 구-, 구해줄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종려나무를 들고서 똑-, 똑같이 마카비가 들어올 때처럼 흔들면서 그 예수님을 왕으로 맞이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그 성경에 나온 것처럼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여, 이렇게 외치면서 종려나무를 들고서, 어, 예수님을 맞이한 거죠. 어, 이때 그러니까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왔던 사람들이 그, 그 예루살렘에 있던 사람들은 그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서 온 사람들인데, 어, 전국 각지에서 예루살렘으로 모여들었고, 그 다음에, 어, 이스라엘뿐만 아니고 그, 어, 헬라 지, 그, 그 밖에 다른 지역에 있었던 그런 많은 사람들, 어, 그런 유대인들까지 다 모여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그 예루살렘에 모여들었는데, 그 요세푸스가, 어, 쓴 유대인 전쟁사에서는 어, 예루살렘에 모인 사람들이 얼마 정도라고 하냐면 그 이백칠십만 명, 그 네로 시대 때 모였던 그, 어, 군중들의 숫자가 이백칠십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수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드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입성을, 입성하는 걸 보면서 종려나무를 가지를 들고 환호하니까 얼마나 그 모습이, 어, 장관이었겠습니까? 그래서, 어, 예수님의 제자들은 막 의기양양했을 거야. 막 예수님을 그렇게 맞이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들도, 어, 막 어깨도 으쓱하고 이제 예수님이 입성을 하면은 뭔가 이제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 아직까지 그 예수님의 제자들도, 어, 상황 파악을 잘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 어, 군중들, 이 군중들이 정말 열렬하게 환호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고, 근데 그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했을 때 함께 있었던 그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켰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했잖아요. 근데 그때도 예수님께서는, 어, 산으로 이제, 어, 피신하셔서 거기 산에 가서 이제 기도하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 이 군중들, 이렇게 열렬히 환호하던 군중들이, 어, 정말 얼마 못 가서, 어, 일주일도 되지 않아서 예수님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듭니다. 얼마나 그 이 모습이, 이 모습을 보면서 사람이 쉽게 바뀔 수 있는지, 어, 우리는, 어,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군중들에게 필요한 것은 정치적인 메시아, 그리고 힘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메시아인데, 나중에 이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실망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이제 소리 지르는 그 군중들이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한 그 진실한 믿음, 진정한 그런 믿음, 바른 믿음이 없고 제대로 된 이해가 없으면은 쉽게 사람이 바뀔 수 있다는 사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알고 예수님과의 친밀한 관계 속에서 예수님과 우리가 늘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은 우리도 어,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군중들이 쉽게 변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의 깊게 봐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을 했는데 마카비와 같이 힘으로 어, 투쟁을 해서 전쟁을 해서 어, 정복하는 그런 왕이 아니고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하시는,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겸손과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어, 말을 타고 입성하신 게 아니고 나귀를 타고 입성을 했는데 나귀도 나귀 중에서도 나귀 새끼, 아직까지 한, 한 번도 그 사람이 타지 않았던 그 나귀 새끼를 타고 입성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군중들이 마카비처럼 혁명을 통해서 군대를 통해서 힘을 통해서 어, 이스라엘을 구원해달라고 외치는데 이것이 잘못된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나귀 타는 모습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나귀 새끼를 타고서 싸움을 할 수 없잖아요. 그리고 나귀가 빨리 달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나귀에다가 뭐 무장을 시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귀 새끼를 탔다는 것은 어, 겸손과 온유의 모습, 그다음에 낮은 모습, 이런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입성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 어, 바로 이런 모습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기 전에 어디서 오셨습니까? 바로 이전에 베다니라는 동네에서 어, 있었잖아요. 그 베다니라는 동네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문둥병자들과 연관된 그런 동네가 바로 문, 그 베다니인데, 그곳에 있는 낮고 가난하고 정말 힘든 사람들, 그 사람들과 함께 어, 몇몇의 초라한 그런 제자들, 그 사람들과 함께 입성을 한 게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건 맞지만 바로 겸손의 왕, 평화의 왕으로 예수님께서 어, 입성하셨다는 것이죠. 가난하고 비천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어, 그런 왕, 어, 겸손의 왕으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칼과 창으로 무장한 채 말을 타고 입성한 것이 아니고 나귀를 타고 입성했는데 예수님께서는 평화의 왕으로, 겸손의 왕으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셨습니다. 칼과 창으로 힘으로 세상을 제압하는 것은 기독교가 아닙니다. 그렇게 어, 세상을 어, 힘으로 어, 제압하려고 했던 기독교 역사가 어, 우리에게는 부끄러운 역사입니다. 얼마나 많은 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한 십자가의 이름으로 많은 그 범죄를 어, 기독교가 했습니까? 저질렀습니까? 어, 중세시대의 마녀 사냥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 정말 무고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그리고 어, 십자가 십자군 전쟁을 통해서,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그 이슬람 사람들에게 빼앗겼다는 그 사실 때문에 거기를 다시 탈환해야 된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모아가지고 거기를 어, 전쟁을 하잖아요. 근데 어, 그러면서 수많은 정말 범죄를 저질렀고 시-, 결국에는 또 실패로 돌아가잖아요. 예루살렘을 탈환하지도 못, 못하고 어, 그 십자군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 학살당하고 또한 여러 가지 폭력과 정말 그 약탈과 이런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게 함으로써 이슬람 사람들, 처음에는 기독교에 대해서 그렇게 나쁘게 호의, 어, 좋지 않게 생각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그 일을 통해서 완전히 기독교에 대해서 더 적대적이고, 어, 더 좋지 않은 모습을 이제 보이게 되었다는 것이죠. 또, 어, 유대인들이 지금 예수님의 복음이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가장 그 기독교에 대해서, 어, 좋지 않게 생각하고 유대인들이, 어, 힘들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어, 나치가 유대인을 학살했다는 부분 때문에 기독교인 하면은, 어, 나치를 생각하는 게 바로 유대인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기독교의 모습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십자가의 이름으로 저지른 그런 힘과, 어, 그 무력으로 저지른 이런 일 때문에 오히려 복음이 바-, 어, 전파되는데 방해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으로, 어, 군사로 어떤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자, 이거는, 어, 잘못된 것이라는 것이죠. 겸손한 모습으로, 어, 나가야 될 때, 나갈 때, 어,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이런 모습으로 평화의 왕으로, 어, 예루살렘에 입성했다는 그 사실을, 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어, 십자가로 하나님과 사람을 화평케 하신 그 예수님, 그리고 유대인과 이, 이방인을, 어, 어, 예수님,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신 그런 예수님, 우리가 어, 바로 이 예수님의 모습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야 됩니다. 십자가의 모습, 낮은 모습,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가, 어, 세상으로 나갈 때, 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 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바로 이제 십자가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종려주일을, 어, 지키는데 그 종려주일이 바로 고난주간, 고난주간의 시작이잖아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게 바로 고난, 고난을 받기 위해서 입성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왕으로 입성하시지만 고난받는 왕, 십자가에 달리는 왕으로 입성하시는 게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통해서 영광을 얻게 되시는 그 모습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라는 사실이죠. 제자들도 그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예루살렘에 입성할 때 수많은 군중들이 환호하고 종려나무를 들고 뭐, 어, 어, 이스라엘 왕으로 오시니 이렇게 막 하니까 얼마나 흥분되고 좋았겠습니까? 근데 나중에, 나중에서 그 사실을 깨, 깨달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어, 스가랴에 예언된 그런 스가랴 구 장 구 절에 예언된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십오 절 말씀에 보라, 어, 시온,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처음에는 이 말씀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한 것인지 알지 못하다가 나중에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어, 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신 이후에 그 이후에야 제자들이 깨달은 거죠. 아, 바로 예수님께서 이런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고 예루살렘에 어, 어, 입성하신 것도 바로 성경에 예언된 대로 바로 그런 모습으로 입성을 하셨구나 이렇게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나갈 때 세상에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보여야 되느냐? 바로 예수님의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하신 대로 힘과 무력으로 세상을 정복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고 겸손과 온유한 모습, 평화의 모습으로 어, 세상 사람들에게 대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겸손의 왕으로, 평화의 왕으로, 왕으로 그리고 고난받는 그런 왕으로 어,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결국에는 영광을 얻으신 바로 어, 이스라엘 왕일 뿐만 아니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온 세상의 구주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 겸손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는데 바로 이제 빌립보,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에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잖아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고 오늘 말씀을 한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우리가 어떻게 어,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세상에 나가야 되는지 어, 여기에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오 장, 이 장, 이 장 오 절부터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모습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대했던 힘과 무력을 통한 그런 회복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것은 겸손의 왕, 평화의 왕, 또한 십자가를 지시는 고난받는 왕의 모습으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사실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우리가 바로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처럼 겸손하게 온유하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오늘 같이 드리실 공동기도문 말씀삶 운동 온세계 선교입니다. 성경의 중심 가르침 말씀삶 운동 온세계 선교의 비전은 주님이 말씀삶 공동체 성락성결교회에 주신 명령임을 믿습니다. 이 소명을 사명으로 받아 순명하여 이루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문제를 통찰하는 지혜와 한계를 넘어서는 용기를 주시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는 사람들을 보내주시어 거룩한 영적 부흥을 함께 누리고 나누게 하옵소서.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한가을 말씀 사역의 마지막 날 큰 은혜를 주시고 강사로 세우신 이정희 목사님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시애틀 린우드에 세워진 로고스 라이프 교회 및 미션센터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에 복을 더해 주시고 평안과 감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환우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의 치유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남북 정상회담 이후 한미간 북미간 대화가 잘 되어 통일로 가는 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또한 여러분 가지고 나오신 제목 주님께 아뢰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게 하여 주옵소서. 겸손한 아버지 평화로운 세상을 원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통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 이렇게 낮아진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을 때 정말 가장 거룩한 모습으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세상을 변화시키는